안녕하세요 여러분. 엔초 이렇게 보이네요. 이게 나오네요. 뜯으니까. 와, 이게 엔초가 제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 아까 초콜릿이 이렇게 맛있까. 음, 음. 너무 달다. 초콜릿 너무나 많아. 너무 달아요. 그래도 맛있어 이게. 중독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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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피로가 다 풀리는 것 같아. 초콜릿 먹었더니. 이렇게 초콜릿이 이렇게 많은 거라 진짜 처음 봤어요. 이렇게. 완전 초콜릿 덩어리예요, 엔초는. 음, 아까. 음. 엔초가 진짜 좋더라고요. 지금 한 10년 됐네요, 엔초 좋아한 지. 음, 음, 음. 담배 피는 분들은 담배 피지 말고 그냥 아이스크림 하나씩 드세요, 그냥. 몸에 안 좋으니까. 음. 뭐라고 하냐면 내부 축구 30%. 진짜 초콜릿 더 커진 것 같네요. 여러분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엔초 안녕히.